반갑습니다. 광협 보석갤러리 카페 K다이아몬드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아트세븐티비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감별이 들어갑니다. 어, 먼저 자 요걸 한번 볼게요. 요런 거는 이제 어, 일반적인 조직 구조가 아주 굵직굵직하죠. 요렇게 이거는 그 뭐 딱 보자마자 딱 그 봐도 알 수 있는 석영. 이런 거는 전형적인 화산 활동에서 생긴 암의 천연수가 올라와가지고 맥에 의해서 딱 이렇게 규암이 된 그런 암석입니다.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다이아몬드가 아닌 석영입니다. 보시면 딱 칠, 안 넘어가죠. 칠 안 넘어가죠.
아, 예.
육, 칠에 딱 그대로 있죠. 그죠?
예.
꽉꽉 눌러도 안 올라가요. 얘는.
예.
얘는 이 기계의 특징은 얘가 이제 이것도 짝퉁이 있다는 거 아시죠? 예, 오천 원짜리 아닙니다. 이거. <laughs> 자꾸 오천 원짜리 거기다 뭐 비유를 하고 데이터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는 이제 요거는 이제 사장님이 사셨다고 하는데 요거 사셨다는데 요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이 원석 구분 안 됩니다.
네.
이건 아예 다음에는 안 사셔야 되고요. 요거는 이제 모이사나이트인데 일부도 짝퉁이 있고 일부 좋은 것, 좋은 점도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요거 보십시오. 그럼 요거를 요렇게 가는 게 정상이냐 보세요. 이렇게 갈았죠. 요 남죠. 여기 보이죠? 요거 이렇게 해도 아니 확 파해져 버리는 겁니다.
네.
여기. 예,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해도 폭 파해져요.
아, 그러네.
그렇죠?
네.
근데 옆 라인은 더 나가요. 옆 라인은 이렇게 하면 더 나가요. 짜자작 나가요. 근데 이렇게 평평하게 해가지고 얘를 칼질을 싹 돼가지고 원래는 절단을 해가지고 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만 그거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하기도 전에 알기 때문에 구태여 절단까지 할 필요가 없다는 걸 먼저 알아요. 요거, 요, 요거는 이제 어, 석영이에요. 다이아가 아닙니다. 박힌 거. 요것도 반짝이는 거는 다이아가 아니다 했죠. 다이아몬드는 반짝이는 게 아니다. 은갈치처럼 아주 은은하게 그렇게 들어옵니다. 탄소 덩어리이기 때문에 원래요. 색깔이. 네, 요거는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마찬가지 돌이네요. 제가 보니까 요것도 우윳빛깔 나죠. 요거는 이제 이게 석영이에요. 전형적인 규소, 규암입니다. 그러니까 차돌이라고 말해도 되고 딱 동일하게 툭 떨어지죠. 툭. 요거 아닙니다. 보세요. 좀 물기가 좀 있네요. 자, 그래서 툭 떨어져. 이렇게. 자, 안 올라가죠. 그 다음에 당연히 이런 건 규암 덩어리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그리고 조직 구조가 여기 보면 석영 덩어리예요.
네.
예, 여기 있는 건 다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예, 같은 라인이. 자, 이거는 에, 예, 같은 거예요. 이거는 뭐 특별하게 어디 같은 거.
요, 여기가 좀,
이게 조직 굵잖아요. 다이아가 이거는 석영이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거는 면 자체가 이렇게 굵잖아요. 예, 이건 석영이 갖고 있는 특징이에요. 요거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올라가나? 자, 안 올라가죠? 딱 들어가지. <laughs> 보시죠? 안 올라가죠?
음, 아,
툭 칠에서 멈춥니다.
네.
그래서 자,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네, 이것도 같은 겁니다. 저 같은 것에서 나, 같은 곳이 이게 뭐 전형적인 석영 알집이잖아요.
네, 같은 거.
여기 이제 석영 수성 수, 수성 저 뭐고 수정이 되려는 그 알집이라고 제가 보통 그렇게 하는 거예요. 수성집. 조직 구조가 육각형 구조잖아요.
경도는 나오던데.
안 나옵니다, 그거.
그렇습니까?
예, 그거 그걸 어떻게 경도를 측정하냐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은 문제를 내는 게 아니고 이 자체를 평평하게 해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지금 경도 칠짜리예요. 칠밖에 안 나와요.
아, 그렇습니까?
예, 칠밖에 안 나와요. 여기 보면은 음, 하나를 갖다가 자, 평평하게 해가지고 하나 보여드리면, 자, 이쪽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똑같은 거니까 자, 보세요. 여기를 평평하게 입자를 막 올롱톨롱 해가지고 있는 그거 보는 그거 거기서 뭐 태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건 의미가 없죠. 여기 여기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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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자, 보세요. 이거 보이죠? 여기. 자, 여기서 자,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일게요. 보이면 요렇게 여기 나갔죠. 여기 다시 안 보이시나? 조금 더 보이는 쪽으로 제가 할게요. 그러면 평평하게 조금 입자들이 오돌토돌하니까 예, 글이 보이는 거예요. 자, 여기. 자, 이걸 먼저 미, 밀어놓고 좀 미생, 미생물로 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그런 다음에 자, 보이죠? 여기 나가죠. 여기 나가잖아요. 여기 축 나가잖아요. 더 평평하게 하면 더 나가요.
아, 아, 그러네요.
그거는. 예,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우둘투둘하니까 와, 이걸로 가지고 하기 힘드니까 오, 경도가 높은갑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측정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좀 평평하게 이물질을 좀 제거해가 이빨 제거하면 다 드러나요. 여기 보세요. 나가죠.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즉 갈라지잖아요. 여기.
네.
예. 다 이건 다이아몬드 아닙니다. 이거 똑같. 이거는 이제 조직 구조를 그냥 저는 봐도 이게 이제 석영이라 워낙 많이 봤으니까 한 뭐 십만 개 데이터가 봤으니까 <laughs> 요건 아닙니다. 네, 그건 믿으셔도 되고. 네. 그 다음에 그 한, 그 중에 한 개 한번 내, 내 보셔서 궁금한 것, 그 중에 앞으로 제일 보고 싶은 거, 제일 다이아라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딱 내놓으셔서 따로 떼놓으시죠.
또,
왜냐하면 제가 현미경 봐드릴게요. 어떤 조직이 왜 다이아가 아닌지, 이제 왜 다이아가 아닌지를 현미경으로 확실하게 구분해 드릴게요. 그거는 나중에 아, 어떤 차이가 있 <coughs> 네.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
지금 보니까 음, 요것도 지금 아니에요. 예, 싹 다 아니에요. 이건 보세요. 양쪽으로 이렇게 맥이 올라가죠. <coughs> 안 좋네요. 이거 상당히 안 좋네요.
음,
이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화학물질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목이 딱 메이네요. 목이 안, 여기서 보세요. 목소리가 <coughs> 잠깐만요.
그렇습니까?
음, 가루 가루가 날리는데 이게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요리 양쪽으로 이렇게 딱 하면서 이 맥이 올라왔잖아요.
네.
이런 거는 이제 금을 찾을 때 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비소도 와, 안 좋네요. <coughs> 굉장히 안 좋아요. 이거는 올라가죠. 목이 벌써 다 잠겼습니다. 넣어 놓으시죠.
아, 이 지역에 이런 돌이 대부분이고.
그 바로 옆에, 그러니까 지금 그 길을 떠나야 돼요. 그 지역은 아니고 근처에 있을 거예요.
네.
근처에는 지금 경도는 많이 올라왔는데 얘들이 많이 왔는데 미생물의 영향을 받았어요.
네.
얘들이 미생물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부패한 거잖아요.
아, 그럼,
한마디로 말하면 곰팡이 균보다 더한 게 있어요. 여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 방에 갈 수 있는 균이 있어요.
아,
지금 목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목이 가버릴, <coughs> 목이 가버릴 정도면 심각합니다.
음, 네.
조심하셔야 돼요. 누구는 요, 요거, 요거 보시면 이제 여기 지금 서해 한 특정한 지역하고 거의 비슷한데 그보다는 좀 좋은데 이리 되면 여기는 금이 있어요.
요거는 보시죠. 어, 그, 네.
여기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요렇게 이렇게 쌓여 있는데 이건 가볍지만 이 무거운 것 중에서 이제 찾았을 때 금돌이야. 금광석을 있을 수 있죠.
어,
네, 그까지 할게요.
예.
예, 그, 그런 게 사람들 금하면 눈이 또 뒤집어지니까. 음.
금이네.
네, 지금 금맥이 있는 거예요. 조, 조심하십시오. 그냥 뭐 얼굴 안 깐 게 천만다행이에요. <laughs> 돌아다닐 거예요, 사장님.
뭐, 한 달 전에 찾은 거니까.
네, 그렇죠. 다행이, 다행입니다. <laughs> 얼굴 안 깐 게 다행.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 잠복 근무 중인 <laughs> 눈, 예, 눈독 돌아가는 사람 많아요. 지금 뭐 정보원들도 와, 한 건 하려고 그 정보를 갖고 있으면 자기들이 퇴직하고 나서도 엄청나잖아요. 그게. <laughs> 이건 합법적이니까. <laughs> 아니에요. 다 지금 석영이에요.
다 석영이네요.
네, 석영이에요. 지금 석영인데 황하고 비소가 아까 있었기 때문에 아까 몸이 안 좋은 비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 근처에.
네.
지금 땀이 납니다. 지금 눈, 야, 지금 벌써부터 커피 한 잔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와, 독하네요.
어, 전부 다 아니네요.
이건 아닙니다. 지금 이쪽 라인은 다 석영이에요. 요거 다 지금 열수, 천열수예요. 천열수. 열수가 올라와서 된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열수가 금을 물고 있는 거예요.
아,
열수가.
최근에 이 사태, 에스비에스 사태 있잖아요.
예.
그 에스비에스 사태 본질은 그 금 관련된 카페에서 사주를 한 거예요. 예, 그리고 그 광물학자라고 하는 녀석, 그 사람, 나이값도 못하는 사람, 그 사람 이제 아마 벌을 받게 될 겁니다.
아, 그런 거예요. 네.
이제 곧 제가 사람들 앞에서 했는데 실제 어떤 상황이 주어졌는지 이 탄 이제 나옵니다. 예, 그렇게 남의 거기서 와서 사주를 받고 온 거잖아요. 마지막 멘트도 가관이더군요. 어, 그 뭐 있었던 이야기. 그 사람이 실력이 어느 정도 에스아이씨도 모르거든요. 그 사람이. 음. 에스아이씨도 모른다고 나한테 이제 뭐냐고 묻는 질문이에요. 그게 광물업자가 삼십 년대 에스아이씨를 모른다니 그게 말이 되는 이야기예요.
규소나 탄소를 몰라요?
<laughs> 제일 중요한 규소와 탄소, 어? 탄화 카바이드, 그, 그걸 모른다니 그게 말이 되는 이야기냐고? 그건 다이아몬드 모른다는 뜻이잖아. 에스아이씨 모른다는 거는.
그렇죠.
모이사나이트는 모른다는 건데. 음. 그게 이제 다이아몬드 진행되는 핵심적인 기술이잖아요. 에스아이씨가. 그리고 모든 지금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에스아이씨 연구를 활발하게 하는데 공업용, 산업용에 쓰는 거, 그 씨비디 기술, 그러니까 반도체 기술에도 적용되고 그게 지금 연료 에너지에도 연료되는, 요거 이제 지금 공룡이에요. 입, 입이고 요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는 조금 열수에 그냥 녹았네요. 같이 묻어. 그러니까 얘가 경도가 높네요. 공룡이 관련이 있으니까 경도가 높은 거예요.
아, 그래요.
인체에 예, 그게 있어요. 이거는 학술적 가치가 높아요. 어떻게 이렇게 딱 지나갔을까? 이게 이미 죽은 상태에서 물이 해갖고 아마 뜨거운 온천수에서 아마 꽉 녹음해서, 예,
그, 그, 그 지역에 그럼 분명히 있긴 있겠는데, 그죠?
그렇죠. 이렇게 이 정도면 이거는 이제 금을 물고 있다는 뜻이에요. 까만 거 있죠?
네.
이 까만 거하고 흰색인데 이제 금을 물고 있다. 이제 예를 들어 어, 납이나 몰리브덴이나 그 뭐죠 또 몇 가지 몇 가지 있어요. 납, 몰리브덴, 어, 아, 네 가지가 있는데 연, 그러니까 연인데, 아, 구리 말고요.
구리.
구리 말고 철은 당연히 있는 건데 이 색깔을 물고 있을 때 그게 있어야 금입니다.
구리 말고요. 은, 은들은. 금.
금이 노란색으로 있지 않아요. 자연금에는. 그 색깔 변화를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 그러니까요.
사금 빼고는 그렇죠.
그럴 때 이제 이런 색깔로 주로 이제 많이 발견이 돼요. 그럼 이제 어, 특히 이제 납하고 철하고 몰리브덴하고 하나 더 있어요. 아, 그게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찾아봐야 돼. 차라리 생, 말 안 한 게 낫겠어요. 너무 구체적으로.
붕, 붕소에?
예, 그 뭐, 뭐, 그건 아니고요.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물고 들어오면 금을 갖고 한쪽으로 싹 양쪽으로 하면서 이제 나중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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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하고 같이 또 어우러지고 하니까 이제 옆으로 딱 한 곳에 싸라기처럼 모여요. T자가 되는 곳에서 어, 몰려요. 제가 이제 이론으로 굉장히
그리고 이거는 그때 우리 회장님께서 제가 저거,
요, 요거 일단 이거 끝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이아몬드 아니에요.
예,
예, 요거 보시면 요것도 이렇게 하면 나가요. 이렇게 나갑니다.
예,
이걸 갖다 평평하게 갈아가지고 한번 잘라서 싹 하면 쫙 주르륵 갑니다. 예, 그런 것이죠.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보고 싶을 때 했죠.
예,
그러니까 저거, 저 돌을 치우니까 목소리 또 올라오는 거 맞아요. 폐활량. 제가 목이 이제 이 산소가 또 양쪽 파장이기 때문에 민감하고 다이아몬드가 지금 내 앞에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보호가 되는 거예요.
예.
일부러 제가 이 자리에 앉습니다. 이렇게 놓습니다. 좀 정화 좀 시키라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정화시키라고 다 빼고 그렇게. 그래 빨리빨리 내 몸에 데미지를 안 입어야 되니까.
네,
지금 이제 목소리 돌아왔어요. 목소리 아마 보는 사람이 조금 신기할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그 포항 다이아몬드 대박이다 실험 궁금한 와이 이야기에 그 그쪽에서 이제 한 건 큰 거 하나 이제 잡았다고 해가지고 이제 사냥 마녀 사냥하면서 어 뭐 사이비 교주식으로 해가 뭐 그런 뉘앙스를 풍겨가지고 아마 광고를 하셨던데 이제 그 정확한 어떤 경위로 나왔는지 악마의 편집을 했더라고. 막 손도 흔드는데 와, 그 완전 뭐 이상한 사람 또라이로 취급해가지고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원본은 어떻게 나와있지 이제 제가 한번 아, 그 악마의 편집을 어떻게 했는지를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충격 받을 거예요. 얼마나 에스비에스가 이런 이제 아마 이제 제가 분명히 기회를 줬습니다. 예, 해결 기회를 줬는데 이제 아마 무서운 이제 그들의 천벌을 받을 거예요. 자, 예고편 이 탄 나갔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요. 제가 조금 그동안 일주일 동안 좀 쉬고요. 미리 이제 이 탄은 만들어 놨어요.
예.
어, 자, 요것이 지금 carbonado 계열이냐 아니냐 그걸 보고 싶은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건.
Black diamond이냐 아니냐인데, 예, 아니에요.
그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기름칠을 했어요. 이거는 수석 가게에서 파는 것 같은데 수석 가게에서 지금 기름칠을 한 건데 요거 같이 주었습니까?
요, 요 지역에서 같이 주셨어요. 예.
그런데 희한하게 이게 기름칠이 돼 있어요.
그거 딱 하나만 거기에 있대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버렸는지 그건 몰라요.
네,
그건 뭐 어떤 상황으로 그 자리에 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인위적인 기름이에요. 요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화합물이죠. 그러니까 어떤 광을 내기 위해서 이 물질로 이렇게 한 거고요.
네.
그리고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 경도는 약해요. 이렇게 굉장히 약하게 된 다이아는 아니니까 carbonado는 이제 배제하고 뭐냐면 어, 얘하고 비슷한 게 있죠.
예, 경도는 약하더라고.
잠깐 보시면 자, 그거 가만 놔두시죠. 안 만지는 게 좋습니다. 이거 질이 안 좋은 거니까.
네.
만지면 만져서 안 좋아요, 이거. 자, 요새 이제 일부러 눈에 띄게끔 갖다 놓는 녀석들이 있어요. 돌아다니면서 어, 타켓을 태상을 해서, 그러니까 제삼자가 어떤 좀 순수하게 보이는, 어리숙하고 순수해 보이는 사람 통해서 딱 갖다 놓고 물리게끔 한 다음에 그걸 전국에 뿌려놨어요. 그 조직이 거대한 조직이에요. 그 카르텔 조직인데 그 정도면 국가정보원 수준을 뛰어넘는 거예요. 암살자들인 거죠. 그렇게 암살을 하면 끝나는. 그러니까 그걸 나한테 갖고 와서 데미지를 지금 몇 번 입혔어요. 근데 이게 지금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그 뭐 그 커피가 있고 다이아몬드가 있으니까 아주 희한하게, 그러니까 무섭죠. 상대방은 저런 의도를 갖고 있는 걸 간파를 다 하고 있다는 거를 이제 겁을 낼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 보면은 화산재인데요. 요거 이제 화산재인데, 예, 공룡의 얼굴을 하고 있죠. 예, 요거는 이제 이쪽 라인이 지금 화산탄들이 나왔고 이게 동물학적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좀 아주 독특한 화산재고 경도가 구는 안 내고 한 팔 정, 팔 점 팔 정도 되는 녀석이에요. 요게 이제 바닷가에서 나왔어요. carbonado는 아닌데 carbonadolite에 해당되는 거죠. 오도라이트 중에 이런 식으로 등급이 올라가는 녀석이 있죠. 근데 그까지는 못 가고, 그까지는 못 가고 화산재예요. 여기서 발삼이에요. 발삼이라는 정확한 단어가 있어요, 외국에.
예.
그래서 제 것을 처음에 봤을 때, 이걸 딱 porcarbonado 다이아몬드 처음 봤을 때 발삼이다, 화산재라고 계속 외국에 똑똑한 좀 배웠던 그분들이 이야기를 하죠. 근데 한 양심 바른 똑똑한 그 이 지구과학가 하면서 이거는 변성암이 아니다라는 말을 딱 해줬어요. 퇴적층에서 변성암이 아닌 게 나왔다. 응? 그것도 산 가운데. 거기서 저는 충격받, 다이아몬드밖에 없는 거예요. 금하고 다이아몬드, 그리고 공룡, 공룡하고.
맞네. 네.
생각해보세요. 그 많은 것은 다 이게 막 쌓여 있단 몰라. 이게 탁 박혀 있고 산 가운데에서 박혀서 나왔고 완전 퇴적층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퇴적된 변성이 돼야 되는데 이 변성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지구과학 선생님 백에 백 명 다 배운 거예요. 변성암이 아니라는 건 확실하거든요. 그럼 퇴적층이 변성이 되는데 변성하면 뭐가 있죠? 경도가 엄청 높기 때문에 변성이 안 돼요.
그럼 운석밖에 없죠.
운석밖에 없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운석하고 어, 다이아몬드하고 금하고.
그렇죠.
그런데 또 하나 있잖아요. 공룡, 그 시체.
아, 공룡.
그래서 탄소 동소체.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제가 한번 같이 모아보니까 답이 나왔어요.
아,
그래서 하산, 하산, 화산재와 공, 공룡이 화산재에 덮이고 운석에 맞아서 그리고 머리가 톡 날아가서 박혔다. 딱 그리 되면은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것들도 있고 화산재는 화산재인데 화산재가 세 개 다 어느 정도는 있는데 경도 차이가 나고 왜 이거는 라이트라고 불러야 되고 왜 이거는 다이아라고 불러야 되는지 이 구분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반려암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반려암을 했으니까 이 탄에서 이제 아마 엄청난 그 사기꾼 반려암 무사를 당할 거예요. 자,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 학문을 토목을 했기 때문에 그 이 지질에 대해서 또 관심도 많았고, 음, 그때부터 이십 대 때부터 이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서 그래서 이런 돌들도 이제 찾아, 찾아지는 건데, 근데 이제 어, 제가 봐도 이거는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가져오는 찾았는데 예. <laughs> 변화가 저, 저 뱉는 게 변성암이라는데 이 기본이 그러니까 반려암은 그 이제 화산 활동에 기본 그건데 그래서 경도가 오 점 오에서 칠이라고 분명히 구글에 나와 있어요.
변화가 안 됐습니다. 예, 변성하면 변화되는 걸 변성이에요.
그러면 변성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물보다 물이 침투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규소 성분보다 그 약해 버리는 그런 기질이 있으니까 물 사이에 물이 파고드니까 변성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녹아내린대.
녹아내리죠.
근데 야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게 아주 흥미롭게 퇴적층에 요런 게 나왔단 말이에요.
어.
이건 변성암 계열하고 좀 다른 강력한 어떤 유기적인 탄소 동소체의 변형이란 말이에요. 아주 요게 이제 포항에 유일하게 존재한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기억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끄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